반갑습니다. 아유 남편 장학일 목사님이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하면 되지 왜 마누라까지 나와서 저렇게 나대나 이러실 것 같아가지고 <laughs> 저도요. 네 내일 모임은 70이고 저도 이제 모든 은퇴를 다 마무리하면서 저도 한 여자로서. 아, 그래. 그동안 목회에 다 전념했으니까 이제 우리 남편 목사님하고 룰룰랄라 하면서 이제 여행이나 좀 다니고 그래야 되겠다 하는 마음이 참 많았었어요. 그런데 4년 전, 바로 8월 달입니다. 꼭 4년 됐네요. 갑자기 제, 뭐, TV라는 TV는 다 나오면서 장학일 목사의 해임, 뭐, 뭐 배임, 행령, 저는 들어보지도 못한 그런 엄청난 죄질을 전부 다 나오면서요. 제가 너무너무 깜짝 놀라서 TV 보다가 그냥 졸도를 해버렸어요. 졸도를 하고 제가 눈도 보니까 한양대학병원에 응급실에 와 있더라고요. 제가 정신이 나갔었어요. 울고 불고 막 그랬대요. 저는 기억이 하나도 없어요. 저는 27살의 우리 신당동, 그야말로 그 이름 그대로 귀신신자의 집당자입니다. 얼마나 많은 무당들 귀신들이 점, 점집 술집 할것 없이 굉장히 많은 곳에서 저는 사실 그런 데 처음 와봐요 시집을 하게 시집은 한번 오지 뭐두번 오는 거겠어요. 근데 저희 목사님이 늘 외치는 게 사회를 변화시키자 마을을 변화시키자 예수 마을 교회는 바로 마을이고 마을은 교회라는 설교를 계속하면서 그래 나는 이 마을에 한번 돌아다 보니까. 우리 아이들이 재능은 많은데 학교를 못 가는 아이들이 너무 많았고요. 대학 못 가는 애들이 상당히 많 많이 있었어요. 독거 노인들 제일 많은 동네가 신당 5동입니다. 180명이에요, 지금. 얼마나 많은 이런 아주 낙후된 곳에서 그래 나는 이 마을에 나는 예수 마을 교회 사모 라하기보다 내가 나는 이 마을에 유관순이 한번 돼 보고 싶다. 아. 그런 마음을 우리 주님께서 주셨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저는 우리 목사님이 1년 12달 부흥해 다니시잖아요. 세미나 많이 다니십니다. 그 돈을 전부 모아갖고 저는 그독거노인들을 위해서 일주일에 두 번씩 반찬도 갖다 주고 또 빨래도 걷어다가 빨래도 해다 주고 그래서 지금은 아주 멋있는 제가복지 센터가 생겼어요. 그리고 우리 학생들 너무나도 재질은 많은데 여건이 안돼 그래서 내가 이 아이들을 위해서 내가 뭘 해야 되나 그래서 대한학교를 하나 세운 것이 바로 우리 서울 실용음악 고등학교가 생겼습니다 굉장히 큰 학교로 발전하고 지금은 세계적인 고등학교가 됐어요 그리고 그 당시 20년 전에는 의료보험 이런 거 혜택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 노인들을 위해서 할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생각해서 우리 교인들을 훈련시켜 가지고 침도 놓고 어, 또 마사지도 해주고 교정도 하면서 아주 멋있는 해피방이라고 하는 그런 침수원도 하나 또 만들어 놨어요. 그런데 우리 중고등학생들이 밤 12시만 되면 그 엄마들이 저희 집에 데리고 온 올라오는 거예요. 교회 4층에 올라서 살았는데. 아빠가 너무 많이 매질을 하고 술 먹고 그러니까 이 중고등학생들하고 저희는 거의 같이 생활을 같이 했어요. 또 제가 이렇게 몇 개를 만들다 보니까 우리 중고등학생들이 설날에 세배 돈을 다 받아 가지고 와서 저한테 천만 원을 주더라고요. 이걸로 사모님 저희들을 위해서 상담소 하나 마련해 주세요. 그래서 지금 공감 심리 상담 센터가 바로 15년 전에 이 아이들에 의해서 세워졌습니다. 참 잘했어요. 우리 마을이 바뀌면서 죄 없는 마을이 되면서 우리 대한민국의 우리 신당 오동이 1등을 했어요. 죄가 하나도 없는 마을. 그래서 상금이 많이 나왔는데 이 상금을 우리 교회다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동사무소에서 다 나눠서 갔더라고. 제가 열불 나가지고 동산부서 찾아갔어요. 아니 시작은 우리가 하고 우리 교인들이 헌신했고 우리 중고동배들이 헌신했는데 어떻게 우리 애들은 돈가스 하나 없어요? 제가 그랬더니 우리 청년들 다 모아가지고 돈가스 하나 사주더라고요. 뭐 거기까지 좋아요. 참 목회가 너무 너무 행복했고 너무 너무 좋았어요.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나는 은퇴해야지. 그랬는데 웬일이에요? 4년 전에 107건의 고소, 고발건이 생기면서 저희 집은 다 무너졌어요. 아이들까지 다 무너지고 한 20명이 시커먼 선글라스에 시커먼 옷에다가 강화문부터 시작해서 뭐 교육청, 권익위원회, 우리 동네 한 20명이 뭐큰편말 같은 거를 이걸 들면서 장학일 목사 횡령, 배임 뭐 이러면서 다니느니 너무너무 깜짝 놀란 거예요. 그때부터 우리 목사님하고 저는요. 동네를 못 다니겠어. 너무 창피해서. 너무 부끄럽고 너무 수치스러워서. 아니 이 동네를 요새 우리가 이렇게 헌신했는데 우리가 갑자기 도둑놈으로 몰리니 우리가 어떻게 눈 뜨고 나가겠어요. 새벽 4시 반 되면은 우리 목사님 차 타고 새벽 기도 와 갖고 밤 12시 되면은 차 가지고 우리 집에 가고 이런 날을 저희가 3년 반 동안을 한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모든 혐의가 다 벗겨졌어요. 그런데, 아직까지도, 아직까지도 제가 저번주에 마포경사서 또 갔다 왔습니다. 이렇게 너무 힘든 상황에서 4년 동안 있었을 때, 제가 누가 생각나겠어요? 정광훈 목사님이 생각나더라고요. 몇년 전에 정광 목사님이 뭐 기독당이다 뭐다 하는 거를 이렇게 어 신문에 나왔어요. 근데 우리 목사님이 그 옆에서 설교하는 게 나오는데 사진에 찍혀가지고 기독교 신문에 쫙 나온 거예요. 제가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우리 목사님하고 당신은 절대 정치하지 마. 하여튼 이 옆에 서 있는 거 사진 나오기만 해 봐라. 우리 그만 살자고. 이 정도로 하면서 정강훈 목사님하고 굉장히 친한 친구였었는데, 그때부터 사실은 절교를 하게 됐어요. 오랜 시간 절교를 하면서, 나중에는 저희가 너무 나라에 짓눌리고 힘들다 보니까, 정강훈 목사님이 생각나더라고요. 얼마나 부치소에서 많이 힘드셨을까. 한번 찾아가 보자, 친구로서. 찾아가 보고 싶었는데, 우리도요, 저녁 때 되면 서로, 식구들 얼굴 보는 거야. 어, 살아 있었네. 살아 있었네. 왜? 너무 많이 힘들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저희가 혐의가 벗겨지면서 정광 목사님을 찾아갔더니 우리 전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장 목사 혼자 잘난 체하지 말고 저는 똑똑히 기억해요. 혼자 잘난 체하지 말고 이거는 주사파 정교조 이 나라의 모든 위정자들에 의해서 이 학교가 망가뜨리게 하는 거야. 그때 정신이 번쩍 난 거예요. 저희는 혐의가 다 벗겨질 때까지 무슨 일이 있나 싶어서 기다렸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거는 정교전라는 단어를 저는 그때 처음 알았고요. 주사파 저 처음 들어봤어요. 저는 이런 거 너무 몰랐어요. 왜? 또 이런 거정하은안 되는 줄 알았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요. 민족상황고등학교 폐교됐지, 외국어고등학교 폐교됐지, 서울미술고등학교 폐교시킬라 그러지. 설립자 죽었지, 행정 실장 죽었지. 너무 많은 교육계에 있는 미션 스쿨 학교들이 거의 다 밟아 놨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가만히 있을 수 있어요? 저도 쉬고 싶어요. 저도 놀고 싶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 목사님이 대전에 붕해를 가셔갖고 그래도 와서 한 자리 에 앉아서 기도라도 해야지 왔다가 전 목사님이 야 남편 안 왔으면 너라도 서야지 그래서 제가 전 목사님한테 지은죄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이 일의 증인입니다. 많은 학교들 폐기됐어요. 지금도 폐기시키려고요. 얼마나 발아대는지 몰라요. 제가 저번 주일날 마포경찰서 가서 제가 수사를 봤는데 그 수사관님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왜 이렇게 학교를 없애려고 그러세요? 그러더라고 그래서 제가 수사관한테 그랬어요 아직도 우리 수사관님 모르세요? 우리 학교뿐만 아니에요 지금 얼마나 많은 전국의 중고등학교들이 다 없어지고 여러분들 3년 전에 교회에서 하고 있는 유치원들 거의 다 반납한 거 여러분 아세요? 여러분들 모르실 거예요 종사하나면 몰라요 저도 몰랐으니까요 교회에서 하고 있는 유치원들 다 내놨어요 행정조치를 희한하게 꼬아가지고요 할수 없게 만들어서 전부 다 반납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사회복지하잖아요 제가 복지합니다 얼음신들 복량하고자 했는데 지금 박원순 시장 돌아가셨지만 그때 박원 시장 첫 때면서 전국에 있는 서울에 있는 모든 재가복지센터장들 다 모이라고 그랬어요 갔었어요. 갔었는데 가서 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노인들이 행복하게 살려면은 사회주의로 가야 됩니다. 그러더라고요. 고발해도 괜찮아요. 왜 그분은 돌아가셨기 때문에. 저는 뒤늦게 깨달았어요. 뒤늦게 깨달았어요. 이러면서 저는 아 살려야 되겠다. 우리 교육계 살려야 되겠다. 복지 많이 내놨습니다. 왜 그래요? 자본주의를 인정하지 않아요. 지금 시대에는요. 왜 특별하게 갖고 있냐는 거지. 공통으로 다 갖자는 거죠. 공통으로. 음. 여러분들, 저도 고등학교 이사장으로 있었지만은, 여러분들 아이들에게 동성애를 지금 이거, 큰일 납니다. 동성애. 우리 청소년들 질풍 노도의 시기라 그래요. 청소년들은. 왜? 길도 몰라. 무조건 달려. 거기에 동성애에 대해서 어? 수술하는 걸 가르치고 여러분들 다른 애들 다 수술해요 이렇게 보면 호기심이 많다 보면요 그때뭐 어떻게 되겠어요 이 나라는 완전히 가정 다 파탄되고 많은 겁니다 예. 여러분 들 심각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심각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제가복지 음. 학교 어? 이런 모든 것을 다 무너뜨린 것이 결국은 이 공산화되고자 하는 이들의 속셈을 저는 뒤늦게 알고 아 나라도 나가서 전해야지 전해야지 그런 마음으로 제가 왔습니다 여러분 우리 전 목사님이 일찍이 미래를 바라보시고 또 나라를 바라보시는데 우리 전 목사님 하시고자 하는 것에 여러분들 다 같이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동참하세요 저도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보고 10분만 하라 그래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